안녕하십니까, 양심중고차 전주 케이티모터스 김철환입니다. 오늘은 날씨가 어, 약간 더운 것 같습니다. 지금은 한 시 삼십 분인데요. 어, 이 차량은 제가 한 삼 주 전인가 그 정읍에서, 예, 가져온 차량인데요. 음, 그때 아마 큐엠식스 엘피지를 하면서 이 차를 판매한 거예요. 근데 제가 이 차는 어, 잘 보관하고 있다가 도색을 몇 군데 하고 그 다음에 이제 광택 작업을 해서 모두 다 끝내서 상품화가 됐습니다. 음, 근데 일단 이 차의 내용은 주인이 한 두 번 바뀌었고요. 보니까 어, 제가 알기로는 단순한 사고만 있는 걸로 알고 있는데, 일단 제가 성능장에 가서, 어, 한번 성능 맡아보고 그 다음에 하체도 한번 찍어보고, 이게 그리고 주인이 두 번 바뀌었고 그 다음에 정읍에서, 어, 탄 차고, 음, 관리는 굉장히 잘 됐습니다. 그리고 제가 에어백 불 들어간 거하고 그 다음에 하체에서 소리 나는 거 그건 제가 수리했어요. 그래서 아마 지금 상태는 특별하게, 어, 고칠 데 없고요. 근데 중요한 것은 지금 이 겨울차지 않습니까? 겨울차는 이 알브이차가 괜찮고 이 차 금액이 굉장히 양심적입니다. 음, 차량은, 어, 이백구십만 원에 차량을 제가 판매할 예정이고 사 등급 차량입니다. 브이지디 사 등급이라서, 어, 미세먼지 단속에 걸리지 않습니다. 알브이차가 이백만 원대 차가 그렇게 많지 않을 건데, 음, 제가 한번 일단은, 어, 이게 그리고 엠엑스엘 차량이가지고 옵션이, 예, 옵션이, 어, 그 당시에 나올 때는 최고로 좋은 거였습니다. 선루프만 빠지고 옵션이 뭐만 있는가 보여드리고, 그 다음에, 어, 성능 맡은 다음에 외관 한번 또 보여드리고, 그 다음에 그리고 실내를 또 깨끗하게 되어 있으니까 같이 보여드리겠습니다. 일단은 제가, 어, 실내 일단 옵션을 한번 보여드릴게요. 잠깐만요. 네, 이제 블랙박스가, 에, 쬐까는 게 하나 있는데 뭐 일단 나오는 것 같아요 하면은, 근데 좀 좋은 건 아닌 것 같습니다. 그리고 여기 보시면 내비게이션이 되는데 후방 카메라는, 에, 안 됩니다. 지금 보면은, 에, 씨디와 그 다음에, 어, 여기 보시면, 에, 공조 시스템은 풀 오토식으로 버튼으로 되어 있습니다. 여기 보시면 이렇게, 에, 겨울철이라 열선이 있습니다. 지금은, 어, 이제 겨울철에는 꼭 필요한 게 열선이에요. 근데 기본적인 사항은 이런 열선도 없는 게 많이 있어요. 근데 얘는 지금 열선까지는 지금 되어 있고요. 주행거리가 이천팔 년식인데 십칠만 육천이백삼십칠 킬로미터 주행했습니다. 그렇게 많이 주행한 건 아닌 것 같아요. 십이 년 된 차가 십칠만이니까.
그렇게 많이 뛴 건 아닌 것 같습니다. 그리고 실내는 그냥 이 연식에 비해서 비교적 아주 깨끗한 편입니다. 그냥 뭐 이게 이 차가 뭐 신차처럼 좋다는 말씀은 못 드리고, 예, 연식에 비해서 어, 깨끗한 편이다 라고 제가 말씀을 드릴 수 있겠습니다. 그래도 뭐 어지간한 뭐 옵션 다 있고 하니까 뭐 나쁘진 않을 것 같아요, 보니까. 그리고 이게 핸들이 또 우드로 되어 있어요.
약 삼백 미터 전방에서 과속에 주의하십시오.
<laughs> 뭐 싼 차고 오래된 차긴 한데 그래도 이렇게, 예, 우드로 차가 핸들 되어 있고 깨끗한 편입니다.
제한 속도 칠십 킬로미터 구간입니다.
실질적으로 이 가죽 같은 것도 벗겨진 것도 없고. 그럼 이 당시에는 가죽이 안 벗겨졌는데 접이식 백밀러도 다 잘 되고요. 그리고 여기 원터치, 원터치로 해서 문이 잘 되죠. 그리고 이제 여기, 여기 보시면 <laughs> 이 색깔이, 에, 이 몰딩 자체가 원목형으로 해서 그래도 굉장히 기아봉도, 에, 고급져 보이는 색깔로 되어 있네요. 어, <laughs> 뭐 싼 차고 오래된 차긴 한데 그냥 그 정도면 그냥 무난하다라고 말씀을 제가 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여기 다시방 같은 데도 굉장히 깨끗한 편입니다. 보시면은 이 정도면은, 예, 굉장히 깨끗한 편인 것 같아요. 그리고 보시면은 조수석 시트도 그렇게 많이, 예, 까지거나, 예, 지저분하게 되어 있진 않은 것 같습니다. 보면은 솔직히 그냥, 어, 겨울철이니까 어차피 알브이차가 그래도 인기가 많기 때문에 그냥 이백만 원대 짜리 하나 사고 싶으신 분한테 제가 적극적으로 제가 추천을 한번 드릴게요. 뭐 금액적으로 그렇게 비싼 게 아니니까 부담 없을 겁니다. 이런 차 같으면은 이런 안개등 같은 것도 다 되고, 예. 또 얘는 라디오도 잘 나옵니다.
벗어 불편한 점 있으셨나요?
네. 그리고 제가 한번 일단은, 어, 하체, 하체 영상 한번 보여드리고, 그 다음에 이따가 다시 한번 외관이랑 다시 보여드릴게요. 잠시만요. 이십모에 오하나 이팔 투싼이요. 하체를 보여드릴게요. 아, 하체는 어, 연식에 비해서 그냥 무난한 상태고, 뭐 이런데 부, 이런데 부식이 없어요. 원래 이게 원래 있는데 이런 스태프인데 부식이 없는 것 같네요. 그게 엔진 누유도 보이는 것은 지금 약간 저기 조금씩 찌들는 거 있는데 그건 말고는 안 보이는 것 같아요. 이런데 부식이, 프레임 같은데 부식이 없는 게 괜찮은 것 같네요. 그러니까 그냥 무난한 편이다 라고 제가 말씀을 드리시죠. 왜냐면 이게 연식이 십이 년 되고 알브이차들 대부분 예, 하체가 부식이 있는데 이 정도면은 양호한 겁니다. 이런, 이런 데가 막 다 떨어져요. 이런 데가 원래. 이런 데가 아무튼 예, 선반장에서 어, 받아보고 사고 유무는 다시 알려드릴게요. 네, 차량은 완전한 무사고는 아니고, 예, 조수석 아, 앞에 휀다 하나만 단순하게 교환된 걸로 나옵니다. 그리고 나머지 누유는 크게 없는데 쭉 보시면은 에, 여기 어, 실린더 블록에 있는 오일 팬에서 약간 오일이 샌다고 합니다. 근데 오일 팬 이런 것들은 근데 대부분 많이 있으니까 누유가 오일 팬은 많이 어, 한 오 년, 오, 육 년만 돼도 경유차들은 그게 많이 생기기 때문에 제가 볼 때는 큰 문제는 아닌 것 같습니다. 이 정도면 에어컨은 시원하게 아주 잘 나옵니다. 그리고 어, 제가 실내 클리닝은 하지 않았는데 이 천정 같은 것도 이 정도면 깨끗한 것 같습니다. 이 정도면은. 그리고 여기가 다 깨끗하고, 차량은 제가 한번 운행을 해볼게요. 한번 지금 이렇게 제가 백 킬로미터 넘게 밟고 했는데도 특별하게 핸들 떨림이나 엔진 이상은 제가 느끼지 못했습니다. 그 정도로 차량은 괜찮은 것 같아요. 보니까 저쪽에 가서 한번 외관이랑을 제가 이게 근데 제가 도색은 한 세 군데 정도 했어요. 했는데 차가 지금 굉장히 <laughs> 그래도 예, 자세가 나오게끔 생겼습니다. 이제는 이 경유차들이 이 알브이차 더군다나 이런 것들은 조금만 손 봐서 내놓으면 차는 깨끗해요. 근데 이제 뭐 그걸 어떻게 손을 보냐에 따라서 틀리긴 한데 그런 차이점이 좀 있죠. 여기는 지금 전기차가 이제 많아졌습니다. 보시면 저, 어, 셀토스 전기차네요. 저것도 전기 충전 차들이 굉장히 많아진 것 같아요. 하기야 나중에는 이제 뭐 다 전기차죠 뭐. 남아 있겠어요. <laughs> 경유차, 휘발유차, 전기차, 지금 뭐 하이브리드 나오고 하지만. 음, 그리고 운전석 시트는 그냥 무난합니다. 이쪽에 약간 갈라짐 좀 있고 그냥 무난한 편이라고 보면 돼요. 약간 근데 특별하게 지금 바로 손볼 건 아닌 것 같고, 그리고 뒷자리는 이렇게, 예, 열선까지, 열선까지 있는 차량이죠. 그리고 뒷자리는 비교적 아주 깨끗한 편입니다. 예, 시트는, 예, 굉장히 그래도, 어, 째진도 높고 그렇게 많이 태우고 다니고 그러진 않은 것 같아요, 보면은. 그리고 여기는 뒷자리 짐칸인데 분위기가 좀 강하네. 그냥 무난하게 생겼네요. 보니까 뭐 아주 깨끗하고 말씀도 못 드리고 너무 많이 지저분하다 말도 못, 못 드리고 이런 데 좀 깨끗해 좀 있고, 근데 이쪽도 깨끗, 깨끗하네요. 하여튼 그냥 무난한 상태네요. 그냥 그냥 무난하다라고 제가 말씀을 드릴게요. 여기 보시면 엠엑스엘 투싼, 예, 이천팔 년식 엠엑스엘 차량인데 이 엠엑스엘이 제일 높은 등급입니다. 아, 원래 뭐 그냥 뭐 X, 뭐 L, 그 다음에 그 다음에 엘엑스, 그 다음에 엠엑스알 이렇게 나오는 거죠, 등급이. 그냥 라이트도 무난하게 깨끗합니다. 은색 투톤인데 그냥 뭐 솔직히 그냥 부담 없이 타고 다닐 만한 차라고 제가 말씀드릴게요. 아주 무난하게 타고 다니기는 정말 괜찮을 것 같습니다. 제가 늘 말씀드리지만 이 중고차는 백 퍼센트가 없습니다. 이 차가 너무 좋다고 제가 뭐 백 퍼센트 말씀드린 건 아니고 그냥 무난하게, 예, 보세요. 일단은 외관도 깨끗한 편입니다. 이 정도면은 뭐 조금 조금씩 참 있는데 이런 거 옆에 있는데 이런 거 조금씩 있죠. 근데 특별히 보기 싫게, 어, 나쁘진 않아요. 제가 가져와서 보기 싫게 나쁜 것들은 다 해놨기 때문에, 예, 웬만합니다. 그냥 웬만한 상태로 그냥 겨울철 타고 다니기 좋을 것 같습니다. 이 보네트도 그냥 웬만해요. 이런데 좀 약간 있는데 나머지는 다 깨끗하고, 그리고 운전석도 마찬가지고 휀다 괜찮고 문짝 괜찮고 몰딩, 몰딩 끝에 있는 부분 조금씩 낄 수 있는 거 다 이런 건 있죠. 뒷문짝도 괜찮고 뒤 휀다 괜찮고 뒤에 트렁크도, 에, 무난합니다. 깨끗해요, 이 정도면은. 그리고 타이어는 지금 보니까, 에, 한 오십 퍼센트 이상 정도는 남았는데 당장 갈 건 아니고, 에, 뒤에 가서 좋네요. 타이어는 당장 갈 필요는 없고 올겨울 나는 데는 큰 지장이 없을 것 같습니다. 그러니까 예, 올겨울 나는 데는 큰 지장이 없을 것 같아요. 아무래도 앞에 이게 전륜구동이고 앞에 엔진이 있다 보니까 앞쪽이 조금 더, 예, 더 다른 것 같아요. 근데 지금 상태는 뭐 저, 저것 때문에 갈아야 한다 이런 것은 아니고요. 그냥 무난합니다, 이 정도면. 그리고 차는, 어, 부담없이 타고 다니기는 굉장히 좋을 것 같아요. 솔직히 이런 것들 뭐 요즘 브이지티 엔진이고 사 등급이기 때문에 어 뭐 이백구십만 원짜리 알브이차가 그렇게 많지 않, 않으니까 그냥 타고 다니면 괜찮을 것 같습니다. 뭐야, 이게 타다가 뭐 한 이, 삼 년 타다가 또 폐차시키면 또 그때 가서는 또 이제 뭐 보조금 나오고 할 거니까 괜찮을 것 같아요. 이 중고차라는 것이, 그리고 제가 늘 말씀드리지만 에, 이상이 생길 수 있는 게 있죠. 왜냐면 더군다나 이렇게 어, 십 년이 넘은 차들은 어, 그런 게 많이 있습니다. 근데 아무래도 예, 금액적으로 이렇게 저렴한 것들은 조금씩 더 그런 게 있으니까 그것은 좀 감안하시고 차량을 보시면 될 것 같고요. 뭐 제가 어, 늘 말씀드리지만 이 중고차 자체가 원래가 어, 어떻게 고장 이상이 생기거나 아니면 사람 아픈 것처럼 이 중고차도 언제 어떻게 뭐가 나가서 고장 날 수 있거든요. 근데 물론 사람보다 훨씬 더, 아, 더 높죠. 확률적으로 보면은 이 중고차니까, 기계니까 아무래도. 미세먼지 단속에 걸리지 않는 어, 사 등급 차량 타실 분께 제가 이 차량은 적극적으로 추천을 해드리겠습니다. 그리고 제가 좋은 차건 나쁜 차건 계속 올릴 테니까요. 어, 지켜봐 주시고요. 항상 구독과 좋아요 너무너무 감사드립니다. 오늘도 마무리 잘 하시고요. 이제는 두 시가 됐습니다. 마무리 꼭 잘 하시고 또 뵙겠습니다. 수고하세요.